오늘 강의는 모세오경의 네 번째 책인 민수기입니다. 제목을 그 명수대로 계수하라 라고 정해보았습니다. 민수기라는 책의 이름 자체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구수를 계수한 기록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중심 메시지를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민수기는 광야 생활에 대해서 기록한 책입니다. 광야 생활 초기부터 말기까지 이르는 약 38년 9개월 동안의 유랑 생활을 다루고 있습니다. 특별히 19장과 20장 사이에 상당한 시간적 간격이 있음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또한 두 번의 인구조사를 통해 하나님의 약속이 불순종으로 점철된 출애굽 세대로부터 이른바 광야 세대로 옮겨가고 있음을 실감나게 표현하고 있는 책입니다. 그러므로 민수기는 그 분량에 비해 상당히 긴 시간 동안 있었던 다양한 역사와 사건의 기록들을 담고 있는 책이라 할 수 있습니다. 둘째, 민수기는 지리적 특성과 이동 경로에 따라 구성된 책입니다. 지리적 특성에 따른 구분은 1장부터 10장 10절까지의 배경이 되는 시내산을 중심으로 한 내용입니다. 출애굽기 19장 이후로 레위기에 이르기까지의 내용과 동일한 지리적 배경입니다. 약속의 땅을 향해 떠날 준비를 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10장 11절부터 39장까지는 시내산에서 모압 평지까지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시내 광야를 떠나 모압 평지에 도착할 때까지 계속된 출애굽 공동체의 광야 유랑 생활에 대하여 기록되어 있지요. 이동 경로에 따른 구분은 크게 셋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장부터 10장 10절까지는 시내 광야에서의 출발 준비 과정입니다. 시내 광야에서 가데스 바네아까지의 내용은 10장 11절부터 20장 13절까지 내용입니다. 그리고 가데스 바네아에서 모압 평지까지 20장 14절에서 36장까지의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셋째, 민수기는 광야 유랑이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한 분명한 목적이 있음을 보여주는 책입니다. 민수기의 메시지는 광야 생활 초기에 주어진 시내산 율법과 가나안 정착을 연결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특별히 하반부에는 가나안 땅을 지파별로 배분하는 문제와 상속권에 관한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가나안 정복 이후의 상황을 염두에 둔 기록이지요.
또한 민수기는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에 들어간 이스라엘이 겪은 초기의 경험들을 보존하고 있는 책이라는 점에서 그 의미가 매우 큽니다. 그 경험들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이스라엘의 반역, 불순종이 어떻게 파국적인 결과를 낳았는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후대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언약에 대한 불순종이 어떠한 결과를 초래하는가에 대한 본보기 역할을 수행한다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민수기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의 역사 전체를 관통하는 중심 사상과 믿음의 고백을 담고 있는 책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출애굽 경로에 대하여 지도를 통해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출애굽과 광야 생활의 배경이 되는 지역은 애굽과 가나안 사이에 있는 시나이 반도입니다. 이곳은 말 그대로 불모의 땅인 광야 지역입니다. 애굽 땅 라암셋을 출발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광야의 여정을 시작합니다. 수르광야와 신광야를 거쳐 시내산이 있는 시내 광야에까지의 여정이 출애굽 후 3개월까지의 경로입니다. 이후 1년간 시내산에 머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율법을 받고 성막을 건축하고 인구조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출애굽기 19장부터 레위기, 민수기 10장에 이르는 말씀의 배경이 되는 장소입니다. 인구조사와 진배치를 통한 1차 준비를 마친 이스라엘 백성들은 본격적으로 가나안 진군을 시작합니다. 그렇게 가나안을 목전에 둔 바란 광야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곳에서 모세는 12명의 정탐꾼을 가나안으로 보냈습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는 일을 너무도 쉽게 생각한 것일까요? 백성들은 부정적인 보고를 하는 10명의 정탐꾼의 말에 낙심하여 하나님을 향해 원망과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이 일로 하나님은 크게 진노하셨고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출애굽 1세대들은 한 사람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며 40년간 광야에서 방황하다 생을 마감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하여 불순종과 원망으로 점철된 출애굽 세대의 긴 광야 생활이 바란 광야를 거쳐 모압 평지까지 이어집니다. 여기까지가 출애굽 세대의 역사라 할 수 있습니다.
이후부터는 출애굽 2세대, 즉 광야 세대가 역사의 중심에 서게 됩니다. 이들은 모압 평지에서 두 번째 인구조사를 하게 되고 다시금 가나안으로 진군을 준비합니다. 이 모압 평지를 무대로 한 역사가 민수기 21장부터 신명기까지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출애굽 경로는 교회 홈페이지에 게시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민수기를 읽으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민수기의 구조와 내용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내용은 시내 광야에서의 출발 준비에 관한 것입니다. 민수기 1장부터 10장 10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여기 등장하는 중요 내용으로는 먼저 1장과 2장에 나와 있는 1차 인구조사를 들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인구조사가 아니라 싸움에 나갈 만한 남자들의 수를 조사한 것으로 이스라엘 남성 중 20세 이상 성인을 대상으로 한 것입니다. 전쟁을 앞둔 일종의 군사 확충이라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계수된 군대의 숫자는 무려 60만 3,550명에 이르렀고 이들을 지파별로 구분하여 체계적인 진영을 구축하는 내용으로 민수기 첫 말씀이 시작됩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이스라엘 진영의 중앙에는 항상 성막이 배치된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가나안 정복전쟁의 주체는 잘 준비된 이스라엘의 군대 조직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함인 것입니다. 이어지는 3장과 4장은 레위인 인구조사와 직무분배에 관한 것입니다. 레위인의 숫자를 따로 계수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시어 특별히 구분하셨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3장 12절에는 하나님께서 레위인을 택하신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맏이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그리하여 레위의 아들들인 게르손, 고핫, 므라리의 자손들이 계수되었고 각각의 가문에 따라 특별한 임무가 부여되었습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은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였고 고핫 자손들은 성소 기물을 어깨에 매는 일을 담당하였습니다. 그리고 게르손 므라리 자손에게는 각종 성막 기물을 수레로 옮기는 일이 맡겨졌습니다.
민수기 5장부터 9장까지에는 여러 가지 율법 규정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기록된 율법 규정을 간략하게 정리하면 부정에 관한 규정, 의심의 소재, 나실인 관련 규정, 제사장 축복문, 족장들의 예물 봉헌, 레위인 복무 규정, 유월절 규정에 관한 것들입니다. 사건 중심으로 기록되어 있는 민수기에는 이후에도 여러 차례 율법 규정에 관한 말씀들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인 율법이 모든 사건과 역사의 중심에 있어야 한다는 이스라엘의 신앙 고백과 근본 정신이 그대로 담겨 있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율법의 근본 정신은 모든 복과 은혜, 평강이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에 있습니다. 이를 잘 보여주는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민수기 6장 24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를 제사장 축복문이라고 부릅니다. 드디어 민수기 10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든 준비를 마치고 시내산을 발행하여 가나안으로 진군을 시작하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가 출애굽 2년 2월 20일이었습니다. 출애굽 후 약 1년이 지난 후입니다. 시내산 발행에 앞서 모세는 나팔 규정을 제정하여 일사불란하게 백성들이 진군할 수 있도록 했으며 여호와의 언약궤는 3일길을 앞서 백성들의 거대한 행렬을 인도하였습니다. 시내산 발행을 명령하기에 앞서 모세는 하나님을 향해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민수기 10장 35절과 36절의 말씀입니다. 궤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하였고, 궤가 쉴 때에는 말하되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아멘. 모세는 가나안으로의 진군이라는 대역사에 앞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이 모든 역사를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며 우리는 그 뜻을 믿고 따르겠다는 다짐입니다. 그렇게 가나안 정복이라는 원대한 꿈을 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행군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눈 말씀을 통해 우리는 두 가지 교훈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약속은 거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약속을 믿고 순종하는 백성들은 그것을 성취하기 위해 철저한 준비를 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율법 제정과 성막 건축을 통해 하나님의 임재와 말씀 앞에 바로 서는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싸움에 참전할 백성들의 숫자를 계수하고 그들을 체계적으로 조직하여 견고한 진영을 갖추었지요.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는 승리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겠다는 믿음의 준비와 결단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따라 지금 내가 해야 할 구체적인 행동을 실천으로 옮겨야 하겠습니다. 둘째, 모든 역사를 이끄시고 완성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엄청난 대군과 견고한 진영을 갖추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장 강력한 정예군을 배치해야 할 진 중앙에 군대가 아닌 성막을 배치했습니다. 그리고 군대가 출병할 때는 날쌘 기병대들을 앞세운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언약궤를 선두에 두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정복전쟁의 성격을 어떻게 이해했는가 하는 점을 잘 보여줍니다. 이들은 이 전쟁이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주도하시는 역사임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 어떤 인간의 계략과 힘도 개입돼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승리는 오직 순종과 믿음을 통해 성취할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누리는 모든 영광과 환호는 오직 하나님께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과 순종으로 이 땅에서 승리의 역사를 세우시는 하나님의 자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상으로 오늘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이어지는 민수기의 구체적인 내용과 말씀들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